오늘 방송 좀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볼게요. 이번 주 시장은 제가 좀 이야기 드릴 거는 그냥 결국에는 우리가 우려하고 있는 부분들이 현실화가 될 것인가, 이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금요일하고 목요일 시장 먼저 빠르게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제가 지난주에 한번 이야기를 드렸던 내용이 있어요. 일단 뭐 주요 연준 의원들의 발언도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결국에는 이제부터는 실적 장세로 좀 들어갈 수도 있다. 우리가 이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뭐 소매 판매, 그리고 뭐 물가가 많이 올랐는데 반대로 애플, 테슬라 같은 고부가가치 제품들 매출이 썩 좋지 않았다. 어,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런 친구들의 실적 발표가 이제 뭐 최근 들어서 이 현물들의 이제 상승과도 밀접하다라고 제가 지난주에 또 이야기를 드렸던 게, 얘네들이 지금 시장을 좀 끌어올렸던 게 어? 만약에 실적이 좋지 않았다 라고 하면 오히려 경계 심리로 좀 과도하게 매물이 나올 수도 있다. 이 부분들도 함께 좀 체크를 해드렸어요. 대표적으로 뭐 소프트웨어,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그리고 최근 들어서 뭐 엔비디아와 같은 이런 어, 미래지향적인 친구들은 뭐 실적이 좀 더 잘 나올 수는 있고, 또 시장에 좀 거품을 감안하더라도 얘네들은 뭐 지금 올라오는 게 납득이 되지만, 반대로 또 애플이나 테슬라와 같이 이런 뭐 가치를 보고 이제 성장하는 친구들은 어 지금 시장에서 그렇게 어 긍정적으로 보진 않는다. 어 좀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 발표가 지금 예정되어 있는 기업들은 시장과 연계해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 시장은 음 결국에는 이런 이슈적인 측면도 중요하게 봐야 된다. 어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그리고 여기서 또 예상의 변수가 좀 나왔죠. 일단은 중동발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가 지금 시장에서 좀 부각이 되고 있다. 이 지정학적 리스크에 대해서 좀 어떻게 좀 생각을 하느냐, 어, 이 부분은 저도 잘 모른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늘 기준으로 봤을 때 어, 지정학적 리스크가 부각이 되었다. 그렇지만 이게 그렇게 크게 번질 것 같진 않다. 어, 이런 측면으로 프리장에서 상승이 나왔죠. 또 이게 보면은 중동 쪽 리스크는 어, 하루 이틀 만에 또 끝나지는 않는 어, 그런 리스크 중 하나입니다. 얘네들은 단기적으로 이슈에 굉장히 좀 민감하게, 또 혹은 가짜 뉴스에 또 민감하게, 또 이런 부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경계 심리로 선제적으로 좀 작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좀 안도하면서 상승을 했지만, 또 반대로 갑자기 얘네들이 또 시장에 하락을 한다든지, 갑자기 또 리스크가 커진다라든지, 혹은 이런 물류 대란의 우려로 지금 얘네들이 또 갑자기 리스크가 극대화가 되면서 어 뭐 경로를 차단했다, 뭐 이런 뭐 정치적인 부분들도 포함이 될 수도 있고, 어 이렇게 갑작스럽게 나타나는 이슈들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이 부분은 경계에서 이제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다. 어 이게 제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오늘 시장은 제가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게, 지금 프리장에서 너무 많은 상승이 나왔어요, 사실. 일단 이 상황이 과연 좀 안도감의 상승일까? 저는 이 부분도 사실 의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오늘 시장과 같은 경우에는 셀 포지션으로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포지션은 어디까지나 참고용이에요. 오늘은 시장이 정말 상승일 수도 있고 하락일 수도 있고 이게 오십 대 오십으로 지금 본장 때 이제 출발을 할 수가 있는 시장이라서 지금 시장에서는 너무 우리가 안도감에 이제 포지션을 잡는 방향이라든지 반대로 또 너무 이렇게 경계적인 부분으로 치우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어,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게 해서 오늘 한번 셀 포지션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장 시작 빠르게 셀 포지션 한번 공략을 진행해 보고, 자, 일단은 바로 일단 시장 쏟아져 내려요. 시장 쏟아져 내립니다. 자, 오 분봉에서 벌써야 벌써 십 포인트 진입했다. 자, 벌써 십오 포인트. 자, 이십 포인트. 이십 포인트? 야, 오늘 장 초반에 이게 뭐야? 자, 오늘 그냥 빠르게 셀 포지션으로 수익 실현하고 오늘은 남은 내용들을 한번 조금 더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셀 포지션 삼십 포인트, 이게 뭐야? 삼십 포인트 바로 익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빠르게, 와, 저는 오늘 여기서 끝! 와, 오늘은 진짜 <laughs> 저는 오늘 여기서 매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초 컷 얼떨떨하네요. <laughs> 일단 오늘 남은 시간은 제가 앞에서 좀 이야기 드리지 못했던 내용들을 좀 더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게 오 분 봉상에 셀, 구름대 지금 완전히 이탈, 이미 추세는 프리장에서 끌어올린 거 다 무너뜨렸어. 이렇게 되면은 추세가 이탈했다고 좀 볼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예, 지금 같은 상황에서. 근데 여기서 추세가 무너졌다, 완전히 셀 잡고 버텨라 이게 아니라 제가 앞서 이야기 드렸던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자면 프리장에서 이게 끌어올린 게 과연 정말로 안도감에 끌어올린 걸까? 물론 여기서 시장이 다시 한번 이게 되돌림으로 이 상승 흐름을 좀 이어가는 데까지는 분명히 에너지가 오 분 봉상 한 번 캔들에서 장대 양봉을 빡 뽑아 올리지 못할 거예요. 물론 서서히 오 분 봉상으로 계단식 상승을 좀 만들어갈 수도 있죠. 예. 근데 이게 어찌 보면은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좀 모호한 상황인데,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대응해 볼 수 있는 관점은 어떤 부분일까요? 오 분 봉상 캔들이 이제 다음 캔들에 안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 추세를 다시 한번 되돌릴지 혹은 되돌리지 못할지 이 부분들로 우리가 포지션을 잡고 대응을 해봐야 되는 것도 맞고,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는 지금 보면은 오 분 봉상의 캔들이 지금 삼십칠 분 거의 가까이 되는데 사십 분까지 한번 캔들을 지켜봤다가 여기서 구름대를 다시 한번 재돌파를 못한다라고 하면은 여기서는 셀로 그냥 아예 이전 저점까지도 한번 추세 볼만하죠. 이런 자리는 지금 보면은 프리장에서 구름대 이탈하지 않고 추세 계속 끌어올렸다가 이 자리에서 추세를 아예 오 분 봉상에 무너뜨린다면 얘네들은 지금 첫 추세 이탈 구간이 본장에서 나온 거야. 왜?
프리장에서는 얘네들이 지정적 리스크고 뭐고 얘네들이 구름대를 이탈하지 않고 계속 상승 추세를 이어가다가 여기서 오 분 봉상에서 캔들이 만약에 구름대 이탈하고 안착을 하면 첫 구름대를 깬 게 지금 본장 오 분 봉상에서 지금 시작하고 나서 다음 캔들, 그 다음 캔들, 이런 캔들의 이 핵심 포인트를 좀 봐도 좋은 거예요. 한번 기준을 잡고, 물론 여기서 제가 항상 이야기를 드리는 기준을 잡고 뭐 십오 포인트라든지 이십 포인트라든지 기준을 잡고 여기서 손절가, 익절가를 잡고 대응해봐도 좋은 내용이죠. 이번 주 시장 다시 한 번 더 제가 이야기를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너무 낙관적으로 봐서 좋을 건 없는 시장이다라고 어, 이야기를 드렸던 것처럼 지금 시장에선 조심해봐야 나쁠 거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린 포인트 아마 기억을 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중동발 뭐 지정학적 리스크 뭐 여기서 제가 뭐 지금 시장에서 프리장에서 얘네들이 너무 과도하게 좀 시장을 끌어올렸고 이제 뭐 안도감의 상승이다라고 외치기에는 시장이 그래도 불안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죠. 그래서 제가 이번 주 시장도 그렇고 오늘 시장도 그렇고 하나 또 포인트를 또 마지막으로 좀 잡아드리자면, 결국에는 얘네들이 상승이냐 하락이냐, 어, 이 부분들에는 지금 현재 상황이 상승으로 기세를 잡아주는 상황이냐 잡아주지 못하는 상황이냐에 대한 그 포인트가 명확하냐, 어, 뭐 그게 기술적이 됐든 아니면 기본적이 됐든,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시장 상승으로 가기엔 불안한 시장이고, 반대로 기술적으로 보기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그 기준대로 봤을 때는 만약에 상승으로 하락으로 가기에 불안정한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이번 주 시장은 여러분들의 그 관점이 맞는 거예요. 일단은 마지막에 좀 이야기 드린 내용들을 한 번 더 어, 봐주시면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 만약에 얘네가 오 분 봉상의 구름대를 돌파하고 안착을 한다라고 하면, 그리고 얘네들은 또 한번 얘네들 지금 뭐 오 분 봉상의 다음 캔들이 구름대를 또 이탈하는지 혹은 반대로 또 지지를 해주는지 이 부분들도 한번 볼 필요가 있는 시장인 거죠. 일단 여기까지 제가 드렸던 이야기 한 번 더 체크를 해주시기 바라면서, 오늘 삼십 초 만에 좀 빠르게 끝나가지고 좀 얼떨떨하긴 한데, 어, 오늘 장 시작 이후에 좀 view는 좀 기가 막혔다, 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면서 다들 시청해주신 분들 어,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윤수림 센터장이었습니다. 다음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